자, 유튜브 녹화를 시작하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쿠키 일 티어랑 그 다음에 이제 토핑 뭐가 끼는 게 좋은지 이월 이십일일 기준 영상입니다. 여러분들 최신이라서 이게 더 정확할 겁니다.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이제 뭐 피브이피랑 피브이도 다 해놨고, 일단은 저는 신경을 뭘 썼냐면 이 스킬 순서에 대해서 좀 신경을 써놨어요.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킹론적으로 석류가 스킬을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다크초코가 반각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딜러들이 폭딜 넣잖아요. 뭐 에소나 뭐 감초도 딜러로 쓰는 이제 경향도 생겨났어요. 뭐 뱀파도 있, 있으니까. 근데 일단은 기본 국룰은 석류, 닥초, 에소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 세 개를 기준으로 들어가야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다크초코, 일단 다크초코는 뭐 피해 감소, 얘는 뭐 무조건이죠. 다크초코는 여전히 서버 초반부터 뭐 지금까지 뭐 방어력도 괜찮, 뭐 방어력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얘는 쿨타임을 안 낀다 이 말이야. 그랬을 때 시계 보물은 거의 끼고 들어가잖아요. 응? 시계 보물을 꼈을 때 다크초코는 쿨타임이 십 퍼센트입니다. 이십오 점 사인데 쿨타임이 십일의 시계가, 다크초코가 얘가 일단은 십 초로 먹고 들어가요. 응? 근데 뭐 시계를 뭐 끼고 추옵으로, 그러니까 피해 감소를 꼈는데 피해 감소 토핑에서 추가 옵션으로 쿨감이 오 점 삼육이 붙어주면 얘가 구 초로 변하긴 하지만 얘는 아마 뭐 십 초에서 구 초로 합시다. 다크초코가 십 초에서 구 초 정도가 쿨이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에소프레소는 공격력 토핑이죠. 에소프레소 공격력 토핑인데 얘 역시도 시계를 낀다면, 그리고 추옵에서 만약에 일 점 이육 퍼센트에서 그 다음 최대 거의 팔 퍼센트에 가깝게 낀다면 얘도 이제 쿨타임이 십 초에서 십일 초에서 십 초 정도가 나와요. 그랬을 때 그럼 석류는 몇 초여야겠어요? 얘가 쿨이 길면 안 되겠지, 얘네들보다는. 그러니까 최소 구 초보다는 빨리 써야 돼요. 어? 다크초코가 운이 좋게 쿨이 구 초로 맞춰줬으면 석류가 먼저 써줘야 할 거 아니에요. 구 초 정도. 그래서 얘는 이, 얘는 쿨을 이제 구 초에서 팔 초로 맞춰야 하는 거지. 그래서 허브는 여러분들 쿨감이 일 티어입니다. 얘네들 순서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얘가 만약에 석류를 공격력을 쓰면, 공격력 끼면 얘가 쿨이 십삼 초 되거든요. 석류가? 석류가 십삼 초면 다크초코도 스킬을 한 삼, 사 초 기다려야 되고 에소도 기다려야 돼요. 그러면 어? 애들이 죽겠지. 빨리빨리 스킬 쓰고 빨리빨리 잡아야 하는데. 그래서 석류는 쿨감인 거예요. 응? 그리고 얘를 만약에 그것도 설명을 드려야지. 응?
쿨감 십이 강 싹 끼면 최소 이십이에요. 추옵으로 칠 점 오사를 땡겨오면 얘가 이제 성류가 쿨이 팔 초가 돼요. 스킬 쿨. 그러면 얘는 엄청 사기가 되는 거지. 어? 왜냐면 스킬 쓰면 칠 초 동안 공격력 이십 퍼센트 상승이니까. 그러니까 얘는 올리면 올릴수록 계속 이 공격력 버프를 계속 유지가 되는 거라서 얘는 엄청 좋아, 성류는. 그래서 얘도 그래서 일 티어인 거예요. 성류랑 다크초코 에소는 그래서 일 티어고 뭐 토핑은 이렇게 설명을 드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감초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야 하는데, 이 감초는 용쿠덱에 따라서 공격력 쿨감이 좀 나뉘어집니다, 여러분들. 어 그래서 이 감초를 본인은 용쿠를 뭐 쓰실 거다 이러면 아무튼 뭐 설명을 드릴게요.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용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겠지. 용쿠덱. 그러니까 용쿠덱을 어떻게 하냐면 용쿠덱을 이렇게 써요. 음? 용쿠를 용쿠, 다크, 감초, 에소, 정글전사 이렇게 쓰는데, 얘 스킬 순서는 용쿠가 스킬을 쓰고 그 다음에 바로 정글전사가 스턴을 먹여주고 그 다음에 이제 다크, 감초, 마 에소 이런 식으로 스킬을 때려 박는 건데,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 감초가 스킬 쿨 타임이 십육 점 칠 퍼센트가 이하가 돼야 돼요. 이하가 십육 점 칠이 넘는다면 이 감초가 정글전사보다 먼저 스킬을 써요. 그래서 꼬입니다. 얘를 용쿠덱을 쓰는 이유는 용쿠가 저리 비켜하면 상대 탱커 라인이 뒤로 밀려나요. 그래서 상대 딜러 라인인 에소프레소랑 힐러가 정글전사한테 스턴이 먹는 건데, 음, 뭐 그런 뭐, 뭐 아무튼 이 정도까지만 설명을 드릴게요. 이번 뭐 주제는 아니니까. 음? 그래서 이 감초를 용쿠덱을 하신다면 참고를 하셔야 돼요. 십육 점 칠 퍼센트가 넘어버리면 안 됩니다. 어? 근데 이제 본인은 뭐 이제 마스터 상위권이고 용쿠덱이 더 이상 안 통한다, 애들이 기본적으로 다 단단해서 이러면 이제 뭐 이 아군 칠 초 방어력을 생각을 하신다면 칠 초 동안 아군 방어력 버프를 올려주잖아요. 그러니까 무한 방어가 될 수 있어요. 어? 추옵으로 사 점 육 퍼센트만 먹는다면, 그러니까 얘는 추옵으로, 그러니까 얘를 쿨감, 쿨감을 다 끼고 추옵으로 사 점 육만 땡겨오면, 어? 얘 무한 이십 퍼센트 방어가 계속 상승이 되는 거야. 성류랑 똑같이. 그리고 얘는 이제 용쿠덱을 끼신다면 십육 점 칠이 넘어버리면 안 되니까 얘를 그냥 올 공격력을 박는 거죠.
음, all 공격력 뭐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좀 감초는 용쿠덱에 따라 좀 달라. 근데 여기서 지금 제가 지금 추천드릴 수 있는 건 뭐, 일단 여기까지만 정리를 해보자면 여러분들 우리가 총 네 개 말했죠. 석류 말했고 다크 말했고 감초 말했고 그 다음에 에소 말했잖아요. 얘 공격력이었고 그 다음에 감초가 이제 쿨감일 기준이에요. 얘도 이제 쿨감일 기준으로 하자. 석류도 이제 쿨감이었고 얘 피감이었지. 그랬을 때 석류도 쿨감이고 감초도 쿨감인데 석류 어딨냐? 어, 석류가 쿨감이 더 높은 거 껴주는 게 좋아요. 석류는 기본 베이스가 쿨이 너무 높기 때문에 보시면 감초, 감초는 오버 안 해도 돼. 왜냐하면 봐봐 여러분들, 감초는 추옵을 최대 이거만 땡겨도 되는 거예요. 왜? 만약에 추옵으로 많이 해가지고 감초가 쿨이 육 초가 됐다고 해봐. 감초가 육 초마다 스킬을 써. 근데 감초 스킬은 그냥 이 칠 초 아군 방 이십 퍼센트 상승을 그냥 유지시켜주는 게 목적이잖아. 근데 오버 해가지고 많이 올릴 필요가 있나? 굳이 있나요? 어? 석류는 쿨감 없어서 부족하는데? 그치? 그러기 때문에 여기서 우선순위를 나뉠 수 있는 거야. 응? 감초는 굳이 추옵을 그냥 최대 사 점 육 퍼센트까지만 하면 충분해요. 그리고 추옵이 쿨감이 많이 오르는 거는 석류를 껴주는 거지. 왜? 석류는 추옵으로 칠 점 오사를 해도 턱없이 일 초가 더 부족하거든. 일 점 오사에도 더 부족해요. 칠 초가 안 되잖아 얘는. 그러니까 석류를 쿨감을 더 신경을 써줘야 한다 이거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음? 그리고 이제 석류, 어, 석류 얘기했, 뭐 했고, 이제 허브, 허브도 이제 공격력이랑 쿨감인데 이것도 좀 약간 말이 좀 많이 나뉘는데 이것도 생각을 이렇게 하시면 돼요. 뭐냐면 기본 스킬 그 순서 석류 쓰고 다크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너 에소 쓰고 나머지 딜러 쓰고 막 할 거 아니야. 근데 내가 허브도 공격력 껴봤는데 확실히 공격력도 괜찮아요. 공격력도 좋긴 해. 얘는 이제 사람마다 좀 다를 것 같은데 저는 일단은 공격력을 끼고 있습니다. 끼고 있는데 이제 쿨타임으로 좀 약간 바꿀까 하는 생각도 있어요. 저는 일단은 음, 쿨감으로 바꿀 생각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피브이피도 생각해보면 너무 길더라고 얘. 어, 너무 길더라고. 그래서 얘는 이제 사람 취향마다, 어, 취향마다 현재는 저도 공격력 끼고 있어요. 근데 쿨감으로 바꿀 생각이에요 일단은. 그리고 이제 뱀파이어. 뱀파이어는 무조건 공격력이에요. 뱀파 어딨어? 뱀파도 이제 십삼 초인데 뱀파를 왜 공격력 끼냐면 얘는 봐봐요 여러분들. 석류랑 그러니까 기본 베이스가 석류 쓰고 다크초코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딜러들 쓴다고 했잖아요. 뱀파 이렇게 쓰겠지. 근데 얘 아까 스킬 쿨이 얘도 십 초였고 십에서 구였고 얘 십일에서 십이었고 이거잖아요. 응? 뭐 이런 식으로 갈 텐데 얘는 이제 뭐, 뭐 구에서 팔 초 이거잖아. 근데 얘를 쿨감을 만약에 낀다면 얘가 막 한 뭐 육 초에서 구 초 사이야. 그러면 시간 낭비겠지. 얘는 좀 약간 시간이 아깝겠, 얘는 좀 아깝지. 그러니까 얘도 공격력을 껴가지고 얘도 그냥 최소 십 초인 거야. 그래서 뱀파는 공격력인 겁니다 여러분들. 이 스킬 순서를 생각을 해야 시너지가 좋잖아요. 공격력 버프 시켜주고 방어력 낮춰주고 딜러로 때려야 딜이 잘 박히잖아. 그래서 얘 공격력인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용쿠랑 정글전사 이거, 이거 이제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 할 건데, 이거에 대해 좀 약간 이제 아레나 용쿠덱이 요즘에 핫하니까 이 얘네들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용쿠 토핑 뭐 끼냐면 용쿠는 기본 베이스적으로 체력이랑 방어력이 낮잖아요. 그래서 이 방어력이랑 체력이 낮은데 굳이 방어력 퍼센트 올려줘도 효과가 미미해요. 그래서 피해 감소가 좋습니다. 다크초코도 피해 감소고 용쿠덱을 하실 분들이에요. 감초는 쿨감 십육 점 칠 퍼센트 이하로 맞춰주세요. 그러니까 얘는 그냥, 그냥 공격력 끼면 돼요. 음, 에소프레소도 공격력이죠. 그리고 정글전사는 쿨감을 십 점 삼 퍼센트 이상으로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그냥 십이 강짜리 에픽 그거 세 개 끼시면 돼요. 세 개랑 공격력 두 개로. 정글전사는 십 점 삼 이상만 하면 돼요. 얘 막 쿨감 막 오버 쳐가지고 막 어? 뭐 이십, 뭐 오 퍼센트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됩니다. 얘는 그냥 이거만 하면 돼. 그러니까 얘는 쿨감에다가 공격력 끼시면 됩니다. 근데 이 이젠 뭐 본인이 운이 너무 좋아가지고 뭐 그런 일은 없겠지만, 그럴 수도 있겠지만, 어? 두 개 껴가지고 십 점 삼이 나왔다 이러면 공격력 세 개 껴가지고 버프 받을 수 있는 거지. 공격력 세 개부터 공격력 이 삼 퍼센트가 있으니까 뭐 운이 좋아야겠지만, 아무튼 정글전사는 쿨감이랑 공격력 이렇게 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뭐 안 한 말 없는 것 같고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이월 달에도 구독자 댓글 이벤트 진행합니다. 다섯 분들께 만원 기프트, 구글 기프트카드 드리니까 댓글에다가 본인의 거 메일 주소 적어주시면 발표는 이월 이십오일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